안녕하세요. 핵폭탄 마라톤의 방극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고관절 운동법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고관절을 유연하게 해줄 수 있는 운동법이요. 예. 음, 저는 이거를 자주 해요. 집에서라든가 뭐 직장에서라든가 어, 틈 날 때마다. 그 고관절이 유연해야 잘 달리더라고요. 예, 유연하게 한번 할 수 있게 선보이겠습니다. 아, 자, 시작합니다. 이렇게. 어, 스트레칭이 그 잘 된 분들도 있고 스트레칭이 조금 덜 된 분도 있을 거예요. 어, 그거는 그 높이로, 뭐 높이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예, 자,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앞으로 가서 이렇게 옆으로 제자리, 앞으로 가서 돌려서 제자리, 앞으로 무릎을 들어서 틀어서 제자리, 가서 틀어서 제자리. 어, 요거를 계속 유연하게 반복하시면 돼요. 이번에 뒤로, 뒤로 해서 하는 그 이제 유연성 운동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로, 아까하고 이제 반대로요. 이렇게. 아까는 요렇게, 요렇게 갔죠? 근데 이번에는 뒤로, 뒤로 해서 앞쪽으로 다시 원위치, 뒤로 해서 원위치, 다시 뒤로, 뒤로 돌려서 원위치. 유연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유연하게 해서 이렇게 원위치. 예. 어, 요, 요 유-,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이 운동법을 잘 하시려면은 스트레칭이 평상시에 잘 돼 있어야 돼요. 어, 어, 어떤 스트레칭이냐면 이제 제가 한번 제가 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음. 요게 가슴 이렇게 닿아야죠. 이렇게. 이렇게. 음. 요 스트레칭하고 옆으로 이렇게 방금 한 그 스트레칭이 어, 잘 될수록 각도가, 고관절의 각도가 잘 나와가지고 어, 뛰실 때 어, 보폭도 잘 나오고 부드럽게 뛰실 수가 있어요. 예. 스트레칭이 안 되신 분들은 꾸준히 연습을 해가지고 그 좀 잘 벌어져야 돼요, 고관절이. 예? 그러면 뛰실 때 아주 부드럽게 보폭도 크게 잘 뛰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아, 이거 뭐 별거 아닌데 어, 저는 꾸준히 하고 있어요. 예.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한테는요. 이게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시고, 어, 따라, 따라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제가 해본 결과, 어, 저는 이거를 뭐, 이 운동을 뭐 수시로 하니까 잘 되실 거예요. 그 다음 영상 또 좋은 거 있으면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라톤 화이팅! 안녕.